안녕하세요. 재밌는 영상입니다. 오늘 카카피 뭐였지 하던 그거 유튜버님 만나는데 갑자기 저한테 혁혁이라 욕하시네요. 아니, 저보다 오래 안 하신, 안 하신 님들이 저한테 욕하는 게 말이 되세요? 인정 노인정 이응 지은 노인 니 노인정. 아니, 친추를 받았어요. 카카 하든 제 친구랑 지금 좀 게임하다가 갑자기 만났는데 친추를 받으셨거든요? 아니, 진짜 찐인지 안, 아닌지 모르겠는데 지금 다 뭐라는지 저, 제 채널 아들이 다예요? 이렇게 했어요. 잠깐만요. 직 뭐였지? 아, 직. 제가 맞춤법 틀리는 것 좀 인정 좀 해주세요. 폭로, 폭로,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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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아, 폭루인가 하든. 어, 저 영상 찍고 있는데 그쪽에 가면은 아, 맞춤법.
오케이. 이분들이 저한테 욕한 거는 폭로는 안 할 건데, 그 대신 같이 영상 찍을 건데 이 사람들이 말 안 들으면은 혼내야겠죠? 맞잖아요. 지미상 모여라. 이 사람들이 하, 욕한 거는 사과 받고 싶은데 괜찮아요. 이 사람들이 친추는 받는데 사칭일까 아니면 노사칭일까 궁금해 죽을 것 같거든요. 아, 참 가지가지해서 가지 먹고 싶은데요. 피라 카카포라 잠깐만, 카카 피로.
카카비로. 아, 솔직히 이게 이 사람들이 욕한 건 폭로 안 할 거니까 지금 구독이나 받고 싶어요. 번, 번, 번. 거짓말 치고 있네. 음, 저는 솔직하게. 어... <laughs> 공덕님 아니. 아, 얘네들 공덕님이야 뭐야? 공덕 팥빙수. 가지야. 그래, 가, 가, 가지야. 아, 가자. 야, 돼요? 어머, 벌써? 와. 어쨌든, 저는, 아니 씨. 사칭들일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사칭들이라고 해도 유튜버가 맞으면은 유튜버를 할 수 있겠죠. 콩. 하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몸 조심하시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실 수 있는 분들에게는 나중엔 제가, 제가 나중에 만나는 사람한테 그냥 친추 한번 받아, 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친추를 얼마나 했냐면요. 제가 영상 올리기 전까지는 이제 백네 명 정도. 이제는 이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욕한 건 폭로하진 않을 건데 제 친구들이 되게 많죠? 여기는 제 영상, 에? 에? 영, 재민상들의 예, 친구들인데 제가 예, 친추는 아무렇게 받아들이진 않겠는데 이제는 친추 이벤트를 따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친추 이벤트 한번 한다면은 제가 제가 한번 제가 이벤트 하나 열게요. 라이즈벌에서 절 발견하신 분께 스케 쓰리 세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이번까지. 잼빠. 오, 잘못 눌렀다.